세 마리.
작은 거에다가 또 이렇게 큰 거를 이렇게 딱 씌우니까 좋네.
갑자기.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여기, 여기 있을 줄 몰랐네.
깜짝 놀랐네, 진짜.
어, 아, 아니, 우리가 이제 춤은 요리하는데 시간 좀 있는데.
혼자 좀 걸리죠.
드럼 있고, 피아노 있으면 그래도.
예.
이게 머리 쪽에, 머리부터 발끝까지도 의상 디자인과를 좀 나와야 되겠어. 대학교, <laughs> 대학교 수석, 수석, 수석으로 들어가가지고 의상 디자인과나 아니면 헤어 디자인과나 아니면 전공을 해야, 전공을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전공 수석 학교를 다녀 졸업을 해야 되는데.
노래를 좀 정해야 되는데 먼저 일단은 손부터 풀어야 되기 때문에 소개부터 올릴게요.
홍초롱 대학, <laughs> 홍초롱 가정대학, 가정대학교를 나와야 돼. 홍초롱 가정대학교로 오세요. 익사, 제 주소는 전북 익산군 동산동. 배우러 오세요. 저기 홍초롱 가정, 가정대학교로 오세요. 가정, 가정방문대학교로 오세요. 의상, 제, 제, 제 그 품목은 의상 디자인이나 헤어 디자인입니다. 배울, 배울, 배울 사람은 공일공 팔삼육구 육삼육구로 전화 주시고, 수강료는 한, 한, 한 달에 한,
야, 낭만 뽕밴드가 지금 완성이 되는데 노래를 좀 뭐 할지 좀 궁금하네요, 노래.
한 오십만 원이면, <laughs> 한 오십만 원이면 될 것 같아요. 오십만 원.
지금 지금 밖에 노을도 지고 있고 일단 붉은 닭볶음탕 있어 지금.
근데 나는 재료 없이 그냥 따는 거, 따는 거 아니면 저기, 뭐야,
자, 뽕밴드 let's go!
수정하는 거. 그 재료를 갖고 와야 돼요. 재료를. 그 집에서 각, 각각 부서진 거 있잖아. <laughs> 못 쓰, 못 쓰는 거를 부서진, 부서진 것을 모아서 갖고 와야, 거기 이제 돈 들여서는 저는 못해, 못 가르쳐요. 근데 집에 있는 거를 좀 준비물을 학생들이 다 챙겨와야 가르치지. 응? 그게 저 부서진 건, <laughs> 부서진 엑스, 액세서리나 아니면 저기 조각들 있잖아, 조각들. 그런 것을 잘 모아야 이제 수강을 해주지. 재료를 사서는 저는 못 가르치거든요. 근데 수강생, 수강생들이 저기 가정에서 이렇게 못, 못 쓰는 있잖아, 액세서리 같은 거. 그, 다 버려버리지. 뭐, 모아놓고서. <laughs> 근데 이제 혹시 뭐 하는 사람은 또 그걸 갖고 와야 되잖아. 그래야 내가 어떻게 수정하는 것을 법을 알려주지. 언니가 지금 줬는데 목걸이를 하나, 하나를 줬거든요. 근데 주렁주렁 그냥 길더라고. 근데 분해가 돼버렸어요. 근데 팔찌로 하나 만, 만들었는데 팔찌가, 이게 팔찌예요, 팔찌. 팔찌로 해도 되는데 이제 목걸이가 짧은 게 목걸이에다 이렇게 길게 붙여버렸어. 그때 이렇게, 이렇게 돼. 이렇게 되는데 속에다가 또 겉, 겉 목걸이를 이렇게 하니까 겉 목걸이를 또 하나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해가지고 딱 씌우니까 이렇게 또 이렇게 돼버린다. 이렇게 딱, 딱 매치가 되네. 너무, 너무 길지도 않고 배, 배에 멈췄으니까 배꼽 위에 멈췄어요. 배꼽 위에 길이가 너무 길어도 한 여기, 여기까지는 배, 배꼽, 배꼽 밑에가 좀 적당한 것 같아요. 배꼽, 배꼽 위에 길이는 목걸이는 내려오더라도 배꼽 위에 뭐 어울리네. 이렇게 하니까 좀 조금 띄어내니까 너무 길었었어요. 막 길이는 맞는데 이렇게 옆에서 띄어졌나? 길이는 맨 처음에 준 길인데 옆에서 이렇게 붙은 게 떨어, 떨어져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팔찌를 하다가 목걸이가 짧아가지고 이렇게 목걸이에다 이렇게 달아서 이렇게 구멍이 커가지고 이게 목걸이가 들어가더라고요. 여기 구멍에. 이 구멍, 구멍으로 이루어졌잖아요. 이렇게 구멍. 구멍이 뚫린 것은 이 목걸이에 매치가 돼요. 이렇게 굵어가지고 들어가잖아요. 이게 여러분들도 있으면 이렇게 딱 긴 게 있으면 이렇게 수정해가지고 자기가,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이렇게, 음, 수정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마음에 딱 드네. Good very very good. 여러분도 오늘도 행복하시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구독 꾹꾹 좋아요.
아, 노래하니까 이제 배고프네.